네, 안녕하세요. 분당 정자청소년수련관 아마빌레 정책 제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마빌레 위원장 이나경입니다. 발표는 정책 제안 배경, 제안 정책, 청소년 액션 플랜, 기대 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분당 지역에서 자살한 김 사건을 아시나요? 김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서점에서 책을 사고 버스를 이용해 근처 야산으로 이동한 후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저희 청소년 수련관 자치기구 청소년의 같은 반 친구이며 저희 지역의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 사건과 같이 자살은 우리와 먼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친구 또는 지인에게 일어날 수 있는 문제란 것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년간 경기도 내 칠십일 명 학생들이 목숨을 끊었다는 기사를 통해 경기도에서 청소년의 자살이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특히 분당은 사교육과 학업 경쟁이 치열한 지역 중 하나이며 이로 인해 분당 학생들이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청소년 건강 행태 온라인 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소년 열 명 중 한 명은 자살을 생각한 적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의 스트레스 인지율 및 우울감 경험률은 잠시 줄어드는 듯 하였으나 얼마 유지하지 못하고 이천십오 년부터 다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살 시도율 또한 일정 수치를 유지하며 쉽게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트라우마 스트레스 학회 조사에 따르면 최근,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울 위험군에 속하는 청소년이 십사 점 이일 퍼센트로 코로나 이전과 비교했을 때 우울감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청소년의 우울감에 대한 적극적인 심리 방역과 개입이 필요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통계 자료를 보았을 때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은 평소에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가진 채 생활하고 있으며 이것이 잘 해소되, 해소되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지속된다면 극단적인 선택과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잘 인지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제안하고자 하는 정책의 필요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중고등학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통계표를 보면 많은 청소년들이 청소년 자살 문제에 대해 심각성을 느끼고 있었고 심리적인 문제에 처했을 때 가장 도움받고자 하고 싶은 것은 상담이었습니다. 그러나 상담과 같은 도움 요청 방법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한다고 응답한 학생이 대부분이었으며 자살 예방 홍보물 또한 실생활에서 쉽게 접하지 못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만약 심리적으로, 만약 심리적으로 힘들 때 상담에 대한 정보나 따뜻한 글귀들을 보았다면 도움이 될 것 같냐는 물음에 대부분이 그렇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고 청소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 때 주변에서 쉽게 상담 정보나 따뜻한 문구를 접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줄 필요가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고자 하는 정책은 버스 정류장에 자살 예방 홍보물이 담긴 미디어 보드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위 사진은 버스 정류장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버스 도착 정보 안내판입니다. 저희는 이 버스 안내판 옆에 따뜻한 문구와 자살 예방 관련 정보가 담긴 미디어 보드를 설치하고자 합니다. 많은 장소 중에 버스 정류장을 선정한 이유로는 설문 결과 청소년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으로 버스를 응답하였고, 앞서 말한 기사 속 기군 역시 버스를 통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장소까지 이동하였습니다. 만약 그 순간 버스 정류장에서 집으로 발걸음을 돌릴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다면 안타까운 사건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란 생각을 하게 되어 버스 정류장으로 장소를 선정하였습니다. 어, 정책 제안에 대한 저희의 액션 플랜입니다. 액션 플랜 일, 이천이십이 년 청소년 운영위원회 기획사업으로 분당 내 학교 근처 버스 정류장 세 곳에 미디어 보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관련 부서인 성남시청 대중교통과와의 협력을 통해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의 일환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액션 플랜 이, 세 개의 버스 정류장에 머물지 않고 성남시 전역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정책 제안서를 작성하여 두 가지 루트로 제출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성남시청 대중교통과 등 관련 부서이고, 두 번째는 성남시 청소년 행복의회입니다. 성남시는 청소년 행복의회가 잘 구축되어 있고 제안하는 정책이 조례 등으로 반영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저희의 의견을 잘 정리해서 의회 때 정책으로 제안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플랜 삼, 청소년 자살 예방 홍보물 제안대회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어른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닌 청소년이 듣고 싶고 따뜻하다고 느끼는 위로가 담긴 문구나 그림 공모를 통해 선정하여 미디어보드에 게시하고 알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의 액션 플랜이며, 저희가 정책을 제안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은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청운이 많이 하는 의견 제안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 자살 예방 미디어 보드 설치를 통해 심리적으로 힘든 청소년에게 도움의 손길을 제공할 것이고, 지역사회 모두가 청소년 자살 예방 지킴이가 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정책 제안을 실시하는 과정에서 청소년들은 주체가 되어 운영하고 반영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저희는 이 정책을 통해 저희의 시도가 누군가의 생명이 잃게 되는 선택을 막을 수 있길 바라며, 큰 효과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닌 단 한 명의 청소년의 선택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저희가 제안한 정책의 모든 역할을 다 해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움직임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음을 강조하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분당 정자청소년 수련관 아마빌레의 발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